자, 오늘 야천이 함께 찾은 곳, 여러분과 함께 같이 가고 싶은 곳 바로 신월 야구장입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자, 여기 아마 소문은 다 들으셨을 거고요. 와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구장 너무 좋고요. 사실 웬만한 고등학교 대회라든가 큰 시 대회 같은 거 많이 하는 곳이거든요. 보셔도 와, 벌써 그물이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요. 자, 벌써 안에 이제 경기 준비를 하고 있어서, 자, 이게 안에 그라운드는 상당히 넓거든요. 안에서 캐치볼 하긴 좋은데 사실 주변에 바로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고, 예, 숲이 우거져 있어서 연습 공간이 따로 옆에는 없습니다. 대기하거나 이럴 때는 없고, 또 불펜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역시 투수들만 좀 더 들어갈 정도밖에 없어서 주변 연습 공간이 좀 없다라는 게 조금 단점이 되겠네요. 예, 뭐 높이도 적당하고요. 뭐 사이즈도 그냥 딱 정말 이게 그냥 일반 우리 경기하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튼튼하게 뭐 잘 되어 있고요. 예, 상태, 그라운드 상태 괜찮습니다. 자, 역시 화장실 중요한 공간이죠. 예, 화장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 화장실이 바로 뒤편에 있기 때문에요. 그냥 뭐 더그아웃에서 가깝습니다. 일로 뒤쪽으로 오시면 되고, 남자 화장실 이쪽에 있고요. 네, 안에 소변기, 더그아웃 화장실이 있어요. 예. 자, 소변기 하나 있고 세면대가 작게 하나 있네요. 그리고 뒤편에 화장실이 크게 또 따로 있긴 한데 더그아웃 안에 있다는 건 이게 장점일까요? 근데 자, 더그아웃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일단 더그아웃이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아, 의자가 이중으로 돼 있어서 좀 쉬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충분히 공간이 나오네요. 앞에 높이도 좋고. 자, 요거 아시죠? 요거. 그렇죠. 원래 뭐 요 망이 없으면 진짜 프로들이 가까이서 보는데, 아직 여기서 학생들이 많이 또 뛰기 때문에, 일반인이 뛰기 때문에 요 앞에 망이 있지만 요거 예, 프로들이 많이 기대서 보는 거, 예, 거기에 맞춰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 진짜 너무 크네요. 구장이 너무 커서 딱 보셔도 95, 118, 95면 정말 이건 프로 KBO 구장만큼 크거든요. 여기 홈런은 넘어가는 거 말고 여기 인사이드 파크 많이 나오겠네요. 열심히 뛰시는 분들한테 유리한 구장입니다. 시야 아주 좋습니다. 예, 공도도 뒤에 뭐 나무가 좀 있기 때문에 잘 보일 것 같고요. 이 거리만 해도 100m가 넘습니다. 이게 전체가 118m 정도가 센터가 되기 때문에 와, 여기는 뭐 그냥 정말 광활한 벌판이네요. 우익수 위치에 와 있거든요. 와, 여기도 까마득합니다. 역시 구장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뭐 전광판이나 이 시설들이 정말 아, 이건 제대로 야구하겠다 이런 마음이 드네요. 제대로 제대로 할 만한 곳입니다. 하지만 수비 범위가 넓고 열심히 뛰어야 된다는 말씀 꼭 드립니다.
자, 뒤에 보시면 여기 백보드판에 크게 돼 있네요. 네, 정말 이게 뭐 TV에서 중계할 때 많이 나오는 그런 화면이 잘 되어 있어서 또 뭐 마이크 시설 안내까지 되어 있어서 여기는 제대로 경기나 대회 같은 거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사회인야구에서 이런 데 와서 대회 한번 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예, 여러분도 한번 꼭 이 안에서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구장은 너무 크고 너무 좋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요. 지금 위에 보시면 여기가 공항 근처이기 때문에 이게 또 하나의 단점이 되겠네요. 이게 소음이 좀, 아까도 보니까 5분에 한 번씩 비행기가 지나다녀요. 예, 그래서 소음이 좀 있고요. 바로 주변에 아파트가 또 있는데 여기 너무 또 시끄러우면 또 항의도 들어오고 해서 이게 사실은 저희도 막 소리 지르고 하고 싶은데 그런 거에서는 조금 예, 단점입니다. 자, 신월 야구장입니다. 여기 역시 시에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서울시 들어가시면 야구장 대관에 안내 받으실 수 있고요. 여기는 선착순으로 올리고 또 추첨도 하고 이런 또 여러 가지 있거든요. 또 추첨에서 떨어지면 뭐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거나 뭐 그런 게 있는데 여기 많은 분들이 대관을 원합니다. 또 여기 주말이 안 된다는 게 좀 단점이에요. 주말에 대회가 있다거나 여기서 여러 가지 시에서 행사를 하기 때문에 주중만 가능하고요. 선착순 그걸 다 뽑혀야 된다는 그런 게 좀 있다라는 거. 사실 제가 여기 구장 많이 와봤는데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4부들 오면은요, 4부들 오면 여기 사실은 많이 즐기지 못해요. 너무 좀 힘든 구장이 될 수 있어요. 워낙 크고 포수 뒤로 빠지면 뭐 사실 투베이스 가고, 이 제대로 된 플레이 하려면 여기는 3부 이상 오시라고 제가 아예 추천해 드립니다. 4부들은 좀 작은 구장 가시고요. 3부 이상만 오시면 편안하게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신월 야구장.